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분들이 계세요.
음.
독립운동가의 후손인데요.
네.
예, 연해주 지역에서 독립운동을 했던 고려인 얘기를 오늘 특별히 선생님 모시고 좀 나누려고 하거든요.
아, 이분들에게도 우린 참 많은 빚을 지고 있죠.
까레이츠, 러시아 또는 구소련 국가에 거주하며 러시아어를 사용하는 한국인 교포. 그들을 우린 고려인이라 부릅니다. 굶주림을 피해 옮겨간 연해주 지역을 농경지로 일구며 살아가던 고려인들. 일제 외교권과 국권을 빼앗긴 후 수많은 고려인들은 대한 독립을 위해 싸웠습니다. 연해주의 고려인 정착촌을 중심으로 수많은 독립운동가가 모였고 연해주는 항일 독립운동의 본거지가 됐는데요.
독립운동 그 역사에서 우리 그 연해주 지역의 의미가 굉장히 특별하네요.
어, 나라가 망했을 때 또 망하고 있을 때 이곳에 가서 독립운동 기지를 만들려고 노력들을 많이 하세요.
음. 네.
뭐 의병투쟁, 뭐 항일무장투쟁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이루어졌던 정말 독립운동의 요람이 바로 연해주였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음. 아, 예.
대표적인 분이 이제 안중근 의사, 그리고 또 그 안중근 의사와 그 지역의 독립운동을 지원했던 최재형 선생님, 또 최계리, 계봉우, 황운정 이런 이름 알려진 분만, 뿐만 아니라 거기에 신한촌이라고 한인들이 모여 사는, 이게 쉽게 얘기하면 코리아타운 같은 곳이죠.
예, 예. 음. 음. 네.
그곳에 계신 모든 분들이 정말 독립을 위해서 애쓰셨던 그런 분들입니다.
음.
만주 지역에서도 항일 무장투쟁은 활발히 전개됐습니다. 홍범도, 김좌진 장군이 이끌던 독립군 부대. 총과 칼을 들고 목숨 바쳐 싸웠던 이들 대부분은 고려인이었습니다.
Ну, как быль, как сказку о том, что у нас были такие люди, ну, так, такие командиры. И, но говорили очень мало, потому что в тридцать седьмом году не только потомки были, но сами герои тоже, те, которые не были репрессированы.
하지만 천구백삼십칠 년 스탈린에 의해 독립운동가를 포함한 십팔만 고려인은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당합니다. 사십여일을 화물칸에 갇혀 있어야만 했는데요.
아, 이건 정말 강제 이주는 이건 상상도 할 수 없는, 화물차에 실려가요.
저 먼 거리를.
네, 화물차에.
아.
화장실도 없어요.
Да, в дороге, значит, старики, больные дети умирали, и их это снимали с поезда.
그렇게 낯선 땅에 버려져 끝내 고향으로 돌아오지 못한 채 타국에서 운명을 달리한 이들. 조국을 위해 목숨 바쳐 싸웠던 독립운동가들 역시 여전히 낯선 땅에 잠들어 있습니다. 한평생 대한 독립을 위해 투쟁했던 황운정 지사. 그의 후손은 카자흐스탄에 살고 있습니다. 올해 구십오 세, 황운정 지사의 아들 황마이 씨. 세상을 떠나는 날까지 조국만 생각했다는 아버지. 천구백십구 년 함경북도 온성에서 삼일운동에 참가한 그는 이후 만주로 옮겨 독립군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Ни мама, ни папа не могут исчезнуть. Они вот такие, живые передо мной всегда. Участвуя в партизанском движении на Дальнем Востоке, идти на них, у них не было оружия даже. Они ради своей страны, ради э, Кореи, они шли на гибель.
조국의 독립을 위해 헌신했던 아버지. 가족들은 그 곁에서 순탄치 않은 삶을 살았습니다. 강제 이주 당시 열차에 올라야만 했던 황운정 지사와 가족들.
Казахстан, Караганду, угольную шахту, уголь добыл пять лет, без всякого обвинения. Вы представляете, какой-то даже э, это, отцу обвинили, откуда он говорит, мы боролись за свободу Кореи. И все.
독립운동가 중에는 항일운동을 물심양면으로 돕던 조력자들도 있었습니다.
의병 조직체의 총재 역할을 했던 사람가 바로 최재형이고요. 그리고 그 밑에서 참모장 역할을 했던 사람이 바로 안중근입니다. 그래서 어, 안중근 의사는 최재형의 어떤 지도와 지원에 의해서 의병투쟁도 가능했고 또 하얼빈에서의 의거도 가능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업가로서 부를 축적한 최재형 선생은 자신의 재산을 독립운동에 바쳤고 그 공로를 인정받아 천구백육십이 년 대한민국 건국훈장 독립장에 추서됐습니다.
그의 후손 역시 할아버지의 애국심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Мои прадедушки, они были очень обеспеченные. И уже в тысяча девятьсот шестом году, когда Япония вот только пришла в Корею, завоевала, в тысяча девятьсот шестом году Чо Джи Хён создал первый партизанский отряд, снабдил его оружием, обмундированием, питанием и отправил в Корею для борьбы с японцами. Поэтому мою маму исключили из института, вот как она считалась врагом народа из семьи. Она сама очень гордилась этой семьей, она рассказывала очень много о том, как, какой он был щедрый, ее дедушка, как они жили, как он всем старался помочь. И поэтому мы чувствовали гордость.
오직 대한의 독립을 위해 목숨 바쳐 싸웠지만 먼 타국에서 이방인으로 핍박과 차별을 견뎌야만 했던 고려인들. 고통은 여전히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 할아버지 원도 이름이 이종국.
연해주에서 독립군을 도왔던 독립운동가 이종국 선생.
아주 부자 됐어요. 돈 있으니까 독립군들 많이 도와줬어요. 옷 사고 총 사고. Это советская власть забрала в двадцать пятом году все. Советская власть тогда политика была, богатых людей все забирать.
물려받은 가난과 싸우면서도 그는 증조부의 뜻을 잊지 않았습니다.
우리 후손들이 미래에 없다. 그, 그 매일 내 말해요. 안 그렇습니까? 그 기억남이 냈었어요.
조국아, 울지 마라. 우리들이 울어도 너는 울지 마라. 우리 조상들 너를 위해 목숨 바치면서 독립군으로 싸맸다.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증조부의 고향, 한국을 기리며 우리의 역사를 기록해온 그. 하지만 뇌졸중으로 쓰러진 후 더 이상 시를 쓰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된 현실.
독립운동가의 후손들이 먼 타지에서 여전히 힘겨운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잊지 않고 있다고, 오래도록 기억하겠다고 표현할 시간, 지금입니다.
Давай. <laughs>
국내에도 십만여 명의 고려인이 살고 있습니다. 오 년 전 한국에 온 최 알렉산드르 씨 가족.
А ногами? Ну-ка, как делать можешь?
아이고, 오,
오,
О!
잘하네.
잘하네.
오.
<laughs>
О, молодец, давай, ну-ка.
야.
<laughs> Потому что у меня прадедушка отсюда, и я хотел посмотреть, где жил мой прадедушка, как здесь живут люди, увидеть. Поэтому я, как говорят у нас, приехал на родину предков.
증조 할아버지의 고향에 살고 싶어 택한 한국행.
Че Бон Соль, он мой прадедушка, при, активно принимал участие в борьбе за независимость.
간도 십오만 원 탈취 사건 진짜 저는 잘 몰랐는데 저게 뭐예요, 선생님?
그 만주 철도 건설, 거기에 쓰일 예정이었던 십오만 원이 있었거든요.
음. 네.
이거를 철혈 광복단 소속 독립운동가 여섯 명이 독립군 군자금을 위해서 탈취한 거예요.
네. 어.
음. 당시 그 총 한 자루 가격이 값이 한 이십 원에서 한 삼십 원 정도였다 그래요. 그러면 이제 이게 십오만 원이면 계산해 보면은 오천 자루?
<gasps> 우와.
예, 오천 자루면 오천 명이 무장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엄청난 거죠. 근데 예, 이게 탈취 성공했는데 이게 아, 그때 밀정이 엄청나게 많았거든요.
어마어마하네요? 네. 네.
결국 밀정에 의해서 다시 뺏기게 되면서 성공하지는 못합니다.
아.
그렇게 이제 이게 실패로 돌아가고 결국 과정 속에서 천구백삼십칠 년 아까 영상에서 보셨지만 스탈린이 강제 이주, 강제로 저쪽 중앙아시아 쪽으로 이주를 시키게 되면서 정말 어떤 비극의 역사가 시작이 되었던 것이죠.
음. 음.
Мой прадедушка, ну вот, у него тоже жизнь очень насыщенная, и он тоже, про, про, у него жизнь была очень тяжелая. Определенного места он где-то остановиться не мог. Все время проводил жизнь кочевую, то там, то здесь.
고난의 삶 속에서도 꿋꿋이 애국심을 지키며 살았던 증조 할아버지.
Да.
자신의 뿌리를 찾아 한국에 온 뒤 최 알렉산드르 씨는 막내 레브와 함께 대한민국 국민이 됐습니다.
Смотри, поправь, поправь чуть.
귀화 이후 정착을 위해 굳은 일 가리지 않고 열심히 살고 있지만 여전히 한국 생활은 막막하기만 합니다. 독립운동가의 후손이라는 자긍심 하나만으로 살기엔 너무나 무거운 삶의 무게.
Нам работник не нужно постоянно работать, а я не могу постоянно работать. Теперь вот оказались здесь, в Корее, тоже по городам. Пёнтэк, Дунпо, Кёнджу, Коджидо, Ульсан. Теперь вот находимся в городе Кимэ. И этому что-то, я смотрю, конца края нету. Никак не заканчивается вот эта жизнь.
더 큰 문제는 아내가 최근 유방암 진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Мы сегодня получили химию. И после химии она в течение недели себя очень плохо чувствует. Состояние у нее тошнит ее, голова болит, живот болит. Сейчас на данный момент горло у нее болит.
꾸준히 항암 치료를 받아야 하지만 안정적인 직장이 없어 병원비 역시 큰 문제입니다.
Что-то сегодня бледная стала.
아내를 지켜주고 싶지만 늘어가는 치료비에 최 알렉산드르 씨는 앞으로 얼마나 가족을 지켜낼 수 있을지 두렵기만 합니다.
Когда мы уз-, когда мы узнали, что у нее рак, мы не знали, какая степень это и что. Каждое посещение у меня получается здесь вот лечение шестьсот-семьсот тысяч. Как лечить супругу и как кормить дальше семью.
조국을 위해 싸웠던 독립운동가의 후손은 지금 가난과 싸우고 있습니다. 힘든 상황에 놓인 고려인 가족에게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을 나눠주세요. 한국에 오기 전 의대 진학을 준비했던 큰아들 메테칸. 지금은 한국에서 의사가 되기 위해 공부하고 있습니다.
힘든 상황에서도 꿈을 포기하지 않는 이유는 존경하는 할아버지의 조국에서 많은 이들을 돕고 싶기 때문입니다.
Что его все уважают и нам помогают из-за него. Он герой Кореи. Я горжусь дедушкой. Корейский язык. Чтобы стать врачом, я хочу в будущем стать врачом и лечить людей.
독립운동가의 후손이라는 자부심 하나로 견뎌온 날들. 이젠 가족들과 대한민국에 잘 정착해 사는 것을 꿈꿉니다.
То там, то здесь, везде гонения были, туда-сюда вот ходил. Он <clears throat> очень много постарался и старался сделать. Я уже устал от такой жизни. И как хочется, очень сильно хочется жить в одном месте, не бегать из одного места в другое, не ездить, не переезжать из одного города в другой, работать в одном месте. 나는 독립운동가 최봉설 선생 최알렉산드르입니다. 한국에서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 살고 싶어요.
아, 부끄럽네요. 제가 이게 아, 지금의 우리의 이 시간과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자신의 시간과 자신의 삶과 자신의 청춘과 자신의 재산을 모두 내놓으셨던 그 역사를 갖고 계신 분들이거든요. 역사에 많은 빚을 우리가 지고 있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는 그 빚을 갚는 것, 이게 저는 도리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언젠가는 이분들이 이런 프로에 나오지 않는 그날을 위해서, 그 순간이 바로 대한민국의 품격이 올라가는 그 순간이라고 저는 확신하면서, 저도 오늘 출연료를 좀 이렇게 전액 좀 기부를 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조국의 독립을 위해 싸운 독립운동가 최봉설 선생, 그리고 그의 후손 최알렉산드르 씨 가족. 이들이 할아버지의 땅 한국에 잘 정착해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마음을 모아주세요.